まもなく目的地に到着いたします。
계란이 없어요.
갑자기 오늘 튀긴다 그러는 거죠.
귀여워.
ドローンはですね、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몸을 조금 카메라 쪽 돌려주면서. 그렇지. 오케이. 잠깐만, 가까이 갈게. 자, 하나.
저는 혼자 조용히 마차를 즐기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화질이나 이런 거는 잘 나오지.
하라고 가신대요.
네, 알겠습니다.
와, 어떻게 땅에서 이렇게 수증기가 펄펄 나니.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저녁 먹는 것도 촬영이라서. 네?
네.
나가미와 난. 아, 진짜.
そうか、そうです。他の、まあ、他のお肉に比べて、
고단한 첫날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것 봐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기가 아무래도 온천이 있는 호텔이다 보니까 이런 옷을 주나 봐요. 오늘 와규 맛집 촬영을 저녁에 했는데 그게 코스 요리여가지고 진짜 엄청 포식하고 왔습니다. 제가 먹은 소고기 중에 정말 거의 손꼽힐 정도로 맛있었어요. 다 너무 친절하시고 진짜 너무 기분 좋게 식사를 했고 소고기 말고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사진, 영상 보면 아시다시피. 근데 또 혼자만의 시간을 그냥 바로 자버리긴 좀 아까우니까 편의점에서 궁금한 거 사왔어요. 이게 인절미가 아니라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예지랑 후쿠오카 갔을 때도 이런 비슷한 거를 보고서 저거 뭐지? 너무 궁금하다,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 돌아오는 길에 살려고 보니까 문 닫았더라고요. 다 팔려서. 그래서 못 먹은 게 한이 돼가지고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와라비떡. 그래 맞아. 와라비떡. 이게 뭐냐고 도대체.
이게 그냥 인절미 떡이 아니에요. 뭔가 되게 애들이 이렇게 정말 힘의 가리가 없어. 힘의 가리가. 어쨌건 궁금하니까 먹을게요. 생각보다 자유시간이 너무 없어요. 일단 먹어볼게요. 이런 맛이구나. 엄청 부드럽고 쫀득해요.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달아요. 약간 밀크티 맛도 나고 떡 자체에서 되게 달달한 밀크티 향이 나는 무맛 떡을 먹는 느낌? 되게 독특한 맛이에요. 진짜 엄청 이렇게 늘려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 약간 제가 이런 촬영을 처음 해보잖아요. 저 혼자 옷이 혼자 모델로 가고 나머지 이제 스태프분들. 아, 이 옷 진짜 어저비 이슈가 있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아직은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 좀 제가 잘하고 있는 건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손으로 집기만 해도 늘어나. 맛있어요. 맛있네. 매력있어. 인절미랑은 달라. 짜잔. 뭔가 얘도 처음 보는 것 같아가지고 로손에서 사봤습니다. 우와. 빵이 엄청 폭신폭 말랑말랑해요. 맛만 볼게요, 맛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 빵 자체가 맛있어요. 이 빵이 맛있어. 근데 안에 크림은 뭔가 생각한 녹차 맛은 아니고 조금 더 연한 느낌? 조금 일본에 비해 녹차 맛이 좀 약하다. 이 핵심인 부분을 먹어봐야겠다. 사라졌어. 얘가 메인이구나. 가운데가 엄청 진하네요. 같이 먹으니까 밸런스가 딱 좋네.
얘는 아껴둘게요. 네, 이제 아침 일찍 조식 먹고 온천 촬영이 있을 예정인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아침에는 엄청 붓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 중이에요. 조식을 포기하고 러닝을 할까, 아니면은 둘 다 포기하지 않고 더 일찍 일어날까. 내일 걱정은 내일 생각하고 저는 일단 빨리 샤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짠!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시나몬롤 머리띠를 촬영하고서 선물해주셨어요. 피지 각질 팩을 하고 잤습니다. 왜? 무서운데? 우리가 어떤 민족일 거야? 이 색깔 진짜 진하다. 약간 막 낙서하는 애 같지 않아요? 먹물 낙서?
무섭다. 여기가 너무 없으니까 좀 무서운데? 저는 이제 이대로 좀 굳혔다가 취침을 하고 내일 러닝이나 좀 그런 거를 도전을 해볼게요. 안녕. 아, 이쁘다. 한번 시원하게 달려보겠습니다. 오이타 괜찮은데? <laughs> 여긴 여름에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파도풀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어제보다 훨씬 하늘이 이쁠 것 같습니다. 한번 달려볼게요. 화이팅! 붓기 변화를 한번 체크해보겠습니다.
Living life in color. Everything around me looks so beautiful and sweet. Heavenly desire. Everything so bright, it's like a brand new movie scene. All the immersive colors, picture perfect, vibrant, gamers paradise. And the world keeps going round. I feel good when there's a million stars in the sky. I feel good.
이상하다.
<laughs>
정말 알 수 없네.
찍어야겠다. 카메라를 세팅.
너무 예쁘니까.
어.
이런 거 진짜 일본만의 감성이잖아요.
그니까.
진짜 이게 에그마요가 있을 줄이야.
아, 에그마요예요?
네. 빵이랑.
저는 이거 딱 떠오신 거 보고 이상하다, 같은 메뉴에서 파는데 왜 뭔가 다른 느낌이지?
네.
아, 분명히 같은 공간에서 그래 그러면 아니요, 본인도 갔다 왔으니.
겨울에도 따뜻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아, 아니요. 배가 아파가지고 뛰다가.
왜 뛰어?
<laughs>
아니, 아,
응,
영상이에요? 와,
오, 잘 나왔어요, 아까.
소중한 기록.
아까 찍어주셨는데 되게 잘 나왔어요.
아, 진짜요?
네.
따뜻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하이, 큐. 그렇지.
한복이랑 비슷한 듯 다른 듯.
그죠, 그죠.
예.
はここで撮り、どこで撮りたいとかもあるのもう
이야.
조명이 필요하긴 하다. 저희 다음, 아니, 그 음식 촬영이 하나 있다.
응? 이게 뭘까?
그게? 조개?
전혀 모르겠다.
성주가 먹고 완전 맛있다고 극찬하는 음식.
예쁘다. 구름이 너무 예쁜데? 오늘의 마지막 스팟! 여기가 일본에서 가장 길고 큰 다리라고 합니다. 아, 일본은 진짜 헷갈리는 게 여기도 우린 당연하게 오른쪽이 가는 길인데 얘네는 왼쪽이 가는 길이야. 아, 나 이쁘다. 날씨 아주 좋구만요. 반대쪽?
카메라.
여러분, 두 번째 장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진짜 너무 좋아요. 숙소가. <laughs> 저 혼자서 있기 너무 아까운 수준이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 차 없이는 절대 못 오는 곳이긴 한데 한 번쯤 오이타 오시면 꼭 들려보세요. 일단 따란! 이렇게 넓게 있고요. 이 옷은 이제 어디든 여기 숙소 돌아다니면서 입고 돌아다니는 옷이라고 하셨고, 아, 드디어 혼자만의 시간. So 행복. 무슨 뭐야 이게? 패딩이야? 무슨 패딩 롱패가 있네요? 산속이라 그런가 봐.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진짜 누군가 놀러와서 여기서 이제 담소를 나누고 싶은 정말 일본 거실 같은 넓은 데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진짜 대박이죠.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여기 이제 세수할 수 있는 공간 또 이렇게 따로 있고, 바로 따라다라따. 진짜 대박이죠. 전용 개인 사우나 같은 이 목욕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진짜 사우나 냄새가 나요. 그리고 또 하이라이트는 짜잔! <laughs> 진짜 대박이죠. 개인 온천실이 따로 있어요. 여기서 이제 온천 유황물이 나오는데 쓰면 따뜻한 물 또 이쪽에서 나와요. 와, 진짜 제가 가본 일본 숙소 중에 탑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진짜 너무 좋아서 할 말이 없으세요. 조금 쉬다가 나갈 생각입니다. 이틀차 엄청 포식 중이네요. 진짜 돼지되고 있어.
너무 높다. 확실히 근데 공간감이 있네요.
이게 아보카도 무스구나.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여기 또 와보고 싶어요, 진짜. 아보카도 무스 살라미 오픈 샌드위치 였어요, 방금 드신 게.
뭐라고요?
<laughs> 아보카도 무스.
<laughs> 뭐라고요? 아보카도만 들어서 안 나왔어요.
아니, 여기 혼자만 안 나왔어요, 음식이.
안 나와요, 음식.
근데 뭐냐? <laughs> 나 당황했잖아.
여기 좀
그런 얘기하면 나 놀랜다.
그것 좀.
Thank you. 그러니까.
<laughs>
저는 이런 거 보면은 뭐가 거슬리는 게 있어요.
아, 말해주세요.
머리가 잘리는 게 거슬려.
아,
이게 머리가 어느 정도여야 되냐면 여기서 요 정도가 딱 좋아요.
이렇게?
영상을 봤을 때 손가락 두 개가 딱 요 정도 올라갈 정도의 헤드룸이 열려 있는 게 딱 좋아요.
오, 오, 뭔가 더 안정감이 있네, 확실히.
인터뷰 특히 할 때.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달라요. 꿀팁, 꿀팁.
여기? 어.
역시 빵이랑은 버터. 버터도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요.
우와!
좀 평평하죠?
식빵이 엄청 부드럽고 옆에는 약간 미니 바게트 같은 느낌. 딸기를 촬영하러 갔는데 그 농가분들에게 있어서 딸기의 기준은.
네.
생선파이.
조명을 네, 큐. 네, 오케이. 고기를 앞에서 조금 들어서 짠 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큐. 드세요. 보면서 둘, 셋. 된 것 같은데? 네.
날이 밝아서 이제 보여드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료칸 내가 엄청 이국적으로 되어 있어요. 미로미로를 지나서 감자 무스는 어제보다 훨씬 맛있네요. 다음은 어디가 더 맛있나? 똑같이 맛있다. 이 버터가 너무 맛있어. 이제 오늘은 시내를 돌아다니는 일정이라 시내에 있는 호텔에 가서 그렇게 좋은 컨디션이 아니라고 해요. 오늘 만찬을 즐겨야 돼요. 너무 맛있다.
찍어가지고 보면은 어느 분께 보내시냐가 중요하신 것 같아요. 자랑질 시작.
야, 이쁜데 하늘이 너무 흐리다. 와, 이게 물이 멈춰 있는 것 같아요. 투명하게
아니 근데 그게 사실 현실과 지식을, 그러니까 이론충.
다르죠? 마지막 날 밤, 첫 자유 시간이에요. 저는 디저트 같은 카페를 너무 가고 싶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카페라면서요. 초코 음료. 내가 디저트 시킬걸. 망했어. 억울해서 안 되겠어.